밤 여덟 시경입니다. 블박차 이 차로로 가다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가보겠습니다. 자, 쭉 가고 있는데 녹색 신호 가면 되죠. 어? 뭐야? 오! 강아지, 강아지! 강아지가 어디서 나오나요? 자, 신호, 녹색 신호 쭉 가면 돼요. 가면 되는데, 가면 되는데 강아지가 어디쯤에서? 아유! 아이고, 여기 뭐 시커먼 게 또 있네. 여기 전봇대 있고 여기서 튀어나오네. 안 보여요? 이야, 피할 수 있을까요? 이거 제한속도 한 오십 정도 돼 보이는데요. 저 직진하고 있었습니다. 목줄 없는 강아지가 갑자기 튀어나왔어요. 피하긴 피했는데 근데 강아지랑 부딪혔습니다. 주인이 뛰어왔어요. 왜 목줄도 없이 강아지 데리고 나왔느냐 그랬더니, 아, 저도 이제 이분도요, 강아지를 키우는, 키우시는 분이시래요. 아, 이게 말이 되냐 그랬더니, 예, 대문이 열린 사이에 강아지가 나왔대요. 방에서 키우는 강아지, 아파트에서 키우는 강아지는 아파트 현관문 열 때 강아지 나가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마당에서 키우는 강아지도 대문 열면은 이 저 목줄 안 하면은 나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 대문이 열린 사이에 강아지가 나가서 없어진 걸 알고 그래서 막 찾으러 다니는 중에 어, 그런데요, 강아지가 그 근처에 있었나 봐요. 그러니까 이리 와! 그랬더니 강아지도 놀래서 뛰다가 그래서 사고 났답니다. 음, 강아지 병원은 알아서 가신다고 하셨고요. 그리고 차도 좀 망가졌어요. 그 자차 처리할 테니까 자기 부담금 좀 달라 그랬더니, 아, 그 자기 부담금 줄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만일 제가 옆으로 좀 더 피했으면 뒤에 오는 차량이랑 크게 사고 났을 겁니다. 아, 근데 강아지, 저도 강아지 키우는데요. 강아지 걱정이 많이 돼요. 아무리 집 마당에서 키우는 강아지지만, 아, 마음이 아픕니다. 예, 자차 처리하고 제 자기 부담금 제 돈으로 해야 되나요? 그리고 강아지 병원비나 그런 건 대물로 접수 가능할까요? 병원에 안 데리고 갈 것 같은 분위기가 좀 그런 것 같아요. 강아지 치료를 해줘야 될 텐데 제 차에 그 대물로라도 좀 어, 치료를 해주고 싶어요. 저는 자기 부담금 받을 수 있을까요? 일단 투표해 보겠습니다. 블박차에 잘못이 있나요, 없나요? 투표 시작. 블박차 잘못이 있다가 두 분이나 계신데요. 저걸 어떻게 피하죠? 밤에. 인도, 인도까지 다 보나요? 인도에 강아지가, 어, 저쪽 인도에 강아지가 있는 것 같아. 저 강아지 목줄이 없는 것 같아. 그렇게 하시나요? 아, 블박차에 잘못 있다고 하신 두 분은 번호를 잘못 누르신 것 같습니다. 블박차 잘못 없죠. 저걸 어떻게 피하겠습니까? 질문자 잘못이 있으면 강아지 치료를 대물로, 대물 배상을 해줘야 되겠죠. 잘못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자기 부담금은 강아지 주인이 안 주면 소송해야 됩니다. 자차보험 처리하고 자차보험 처리한 것에 대해서 보험사에서 낸 것은 보험사가 강아지 주인한테 청구하죠. 구상금 청구하죠. 자기 부담금은 질문자가 청구하셔야 됩니다. 솔직히 저는 잘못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강아지가 너무 안쓰러워서요. 아, 강아지들 진짜 문단속 잘 하셔야 됩니다. 택배 왔을 때, 택배 와서 문 이렇게 열 때 강아지들이 슉 튀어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평소에 안 나가던 강아지도요, 가끔가다 튀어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에서 중문이 있으면 중문을 닫아놓고 현관문을 여는 게 좋고요. 그리고 마당에서 키우는 강아지들, 아, 그때 대문 열 때, 그리고 대문을 닫은 줄 알았는데 조금 열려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블박차 잘못 하나도 없습니다.